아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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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고 목에 걸렸어. 아이고 목에 걸렸어. 너무 웃다가. 아이고. 쪽쪽이도 없고요. 똥주먹도 안 입혔어요. 예방접종 맞으러 가요. 자, 있지? 아까 이 키가 아니었는데. 잘했죠? 육십이 점 이나 사나 그 정도 되겠지. 나야, 그치? 가자. 가자. 응. 응. 많이 커서 왔어요. 그치? 처음 봐. 처음 하러 왔어. 응, 아빠 보라, 아빠. 아빠 봐, 아빠. 응? 저기 봐. 에이, 네.
아빠 일로 와요.
병원이야, 병원.
아빠 일로 와요.
응? 저는 병원 왔어요.
일로 와요.
다른 애기들 신기해요?
태연이, 태연이, 태연이.
응? 발 들고 걸어다녀야지? 응?
엄마랑 같이 우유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.
응. 그랬어. 아니야. 응. 그렇게 움직이면 못 써요. 일로 와. 음, 초음파 하고 나서 토했어? 응. 응. 왜 바뀌었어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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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도 않고, 그치? 아이고, 여기 다 젖었다. 왜 손수건이 두 개나 됐냐? 차차차, 토했어요. 괜찮아요? 저 괜찮아요? 응? 아들? 괜찮아요. 아이고, 왜 이렇게 신났어? 응? <laughs> 응. 쥐야? 자, 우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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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 아이고, 신나.
어. 우와.
네.
엄마 붙잡았어?
어, 아, 기분 좋아.
엄마 붙잡았지?
놀랄 수 있어요. 엄마 가슴 잘 모아주시고요.
응. 음. <laughs>
혼합 백신 먼저 놓을게요.
네.
디피티, 폴리오, 뇌수막염 합쳐진 혼합 백신이에요. 아, 시원하다.
아, 아,
아, 시원하다.
아, 뭐야? 아니, 아빠 봐.
카메라 봐.
어, 왠지 맞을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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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와. 맞은 거예요?
네, 맞았어요.
오잉?
잘했어.
아, 이제 아파, 이제 아파. 어, 이제 아파. 이제 아파.
그랬어? 오, 너무 잘했는데?
응. 다음 거 더 아픈 거죠?
어, 다음 거 아파요, 이제.
아, 어떡해, 어떡해.
<laughs> 다음 게 아픕니다.
자, 평소에 단련시켜 놨잖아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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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 이제 하지 마.
아, 시원해.
<laughs> 이제 알아?
아, 시원해.
이제 뭔가 맞을 거 알아? 벌써 울어.
어, 느낌이 왔나 보다, 그치?
아, 어떡해?
그렇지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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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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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파, 아파요, 아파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파요.
<laughs>
옳지.
음, 괜찮아, 괜찮아.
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다.
아, 아.
안아주세요.
그쳤어.
그쳤어?
괜찮아졌어?
응, 괜찮아졌어. 왜 마셔?
음.
응, 시려?
어, 맞아요? 음.
표정.
그렇지. 아이고.
응, 먹어요, 먹어요.
음. 아이고, 잘 먹네. 옳지. 잘했어.
응, 응.
응? <laughs> 미안해.
먹어, 먹어, 먹어.
<laughs> 좀 기울일게, 그냥.
아, 안 돼, 돼, 돼.
응.
아이자.
미안해. 응.
응.
수유하듯이 기울이자. 응. 괜찮아? 어, 먹을만한가 보다, 이빨이. 응, 옳지.
음.
어, 막 가져갈 거야?
음. 손으로 잡고 먹으려고?
응, 더 달라는 모습이.
맛있나 보다.
아, 잘 응. 응, 먹네요.
맛있어?
음. 그치 많아, 그치? 응. 너무 잘 먹네. 잘 먹어. 옳지.
왜 이렇게 잘 먹어?
음, 너무 맛있게 먹어요. <laughs> 아, 맛있어. 음. 그렇지. 자.
밥맛이에요? 왜 이렇게 잘 먹어?
아이고, 잘 먹네. 음, 음, 맛있어.
음. 음.
좀 아프긴 했는데 맛있는데 그지 먹어. 음. 아이고, 맛있어.
아이고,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아이고, 고생했다.